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을 정복하고 각 지파에게 땅을 나누어 준 뒤 전쟁의 나날은 지나가고 평온이 찾아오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땅을 가진 것만으로 마음 깊은 곳까지 평화가 스며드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사람은 여전히 실수하고 피는 흘려지고 억울한 눈물이 생겨날 수 있었습니다. 그때 하느님께서는 백성을 향해 또 하나의 자비의 선물을 준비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도피성, 타우비청입니다. 하느님의 법, 자비의 울타리. 하느님께서는 모세 시대부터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실수로 사람을 죽인 이가 피를 보복하는 자에게 쫓기지 않도록 피난할 장소를 마련하라. 이 말씀이 이제 여호수아 시대에 이르러 실현됩니다. 그 명령은 단순한 법 규정이 아니라 인간의 연약함을 감싸는 하느님의 따뜻한 보호였습니다. 여섯 개의 도피성, 지혜롭게 배치된 자비의 섬. 여호수아는 주님의 지시대로 다음 여섯 곳을 도피성으로 지정합니다. 갈릴라야 지방, 납탈리 지역, 케데스, 에프라임 산지, 세켐, 유다 산지, 크리아트 아르바, 곧 헤브론, 그리고 요르단강 동편에도 세 곳이 마련됩니다. 레우벤 지파 땅, 광야, 고지대 베체르, 가드 지파 땅, 길르앗, 라못, 므낫세 지파 땅, 바산, 골란. 이스라엘의 온 땅에 고르게 흩어져 있어 누구든지 가까운 곳으로 달아날 수 있게 배려되었습니다. 하느님의 자비는 거리의 장벽 없이 모든 이에게 닿아야 했기 때문입니다. 도피성의 기능, 생명과 정의를 잇는 공간. 의도치 않게 사람을 죽이게 된 이는 도피성으로 급히 달려가 성문 앞에 서서 그 사정을 장로들에게 말합니다. 그의 숨가쁜 목소리 안에는 두려움과 억울함이 담겨 있을 것입니다. 도시 장로들은 그를 받아들여 성 안에서 지낼 수 있도록 보호합니다. 만약 고의가 아님이 판명되면 그는 대사제가 죽을 때까지 그곳에서 살 수 있습니다. 이는 생명을 구속하는 정의이자 분노의 연쇄를 끊는 사랑이었습니다. 그 자리에 있는 한 복수를 노리는 이가 함부로 손댈 수 없으, 없습니다. 그 성은 단지 피난처가 아닌 하느님의 자비가 머무는 안전지대였습니다. 묵상. 우리의 삶에도 도피성이 필요합니다. 도피성은 단지 옛 이스라엘의 제도가 아닙니다. 실수와 상처, 억울함에 사로잡혀 도망치고 싶은 순간 우리도 숨을 곳이 필요합니다. 그때 하느님은 언제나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의 안식처다. 내게 와 피하라. 때로는 사람의 품, 공동체의 기도, 조용한 성당의 불빛 아래 우리는 그분의 도피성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다시 삶의 길을 걸을 힘을 얻습니다. 하루 한 장씩 믿음의 여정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성경을 모두 기록하는 그날까지 따뜻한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